안녕하세요. 솔쌤과 함께하는 수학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1단원 큰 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20쪽과 21쪽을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1단원도 벌써 절반 정도 내용이 지나갔네요. 남은 내용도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제 상황을 살펴보며 오늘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선생님과 살펴보도록 해요. 지엔의 가족과 슬기네 가족이 국제아동후원단체에 기부하게 될 금액을 알아보자라고 되어 있네요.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가족은 3월부터 매달 2만원씩 기부를 하기로 했대요. 그리고 슬기네 가족은 우리 가족도 3월부터 매달 3만원씩 기부를 하기로 했다고 하네요. 정리해보면 지엔의 가족의 경우에는 매달 2만원씩 기부를 하기로 결정한 것이고, 슬기네 가족은 매달 3만원씩 기부를 하기로 결정한 내용입니다. 그럼 오늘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될지 선생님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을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큰 수의 띄어세기를 할 수 있다. 띄어세기라는 말을 한 번은 들어봤을 거예요. 띄어세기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10이라는 숫자를 10씩 띄어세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10, 20, 30, 40, 50 이런 식으로 또 할 수 있고, 우리가 100이라는 숫자를 100씩 띄어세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100, 200, 300, 400 이런 식으로. 그래서 띄어세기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어떤 정해진 숫자를 일정한 간격으로 띄어서 세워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교과서로 돌아와서 문제를 하나씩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엔의 가족과 슬기네 가족이 3월부터 7월까지 일정한 금액을 기부한다면 전체 기부 금액은 얼마인지 나타내어 보자고 되어 있네요. 그럼 지엔의 가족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엔의 가족이 3월달부터 2만원씩 기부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3월달에 2만원을 기부하겠고 4월달에 또 2만원을 기부하겠죠. 그러면은 4월달까지의 전체 기부 금액은 4만원이 되겠고, 그 다음 5월 달에 또 2만원을 기부를 하겠죠. 그럼 5월까지의 기부 금액은 4월에 기부했던 것에 2만원을 더하는 거니까 6만원. 6월 달에 또 2만원을 기부하면은 6만원에 2만원이 더 더해지는 거니까 8만원. 마지막 7월 달에 또 2만원을 기부하게 되면은 8만원에 2만원이 더해져서 10만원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지엔의 가족이 3월부터 7월까지 기부한 총 금액은 10만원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슬기네 가족이 3월부터 7월까지 기부를 한다고 했을 때 전체 기부 금액이 얼마인지 구해보도록 할게요. 3월 달에는 3만원을 기부할 거고 4월 달에도 3만원을 또 추가적으로 기부를 하겠죠. 그러면 3만원에 3만원이 더해져서 6만원이 되겠고 5월 달에 또 3만원을 기부를 합니다. 그러면 6만원에 3만원이 더해져서 9만원. 그 다음 6월 달에 3만원을 또 기부를 하겠죠. 그럼 9만원에 3만원이 더해져서 12만원. 마지막 7월 달에 또 추가적으로 3만원을 기부를 하면 12만원에 3만원이 더해져서 15만원이 됩니다. 즉 결과적으로 슬기네 가족은 3월부터 7월까지 총 15만원의 금액을 기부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해본 게 띄어세기입니다. 지엔의 가족의 이제 기부 금액을 이용해서 우리가 여기서는 2만씩 띄어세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2만, 4만, 6만, 8만, 10만이 된 거고, 슬기네 가족의 기부 금액을 이용해서는 3만씩 띄어세기를 한 거예요. 3만부터 시작해서 3만, 6만, 9만, 12만, 15만이 됩니다. 선생님과 띄어세기를 그럼 좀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한 가지 더 얘기해 줄 게 있어요. 많은 친구들이 착각하는 게 있는데, 띄어세기라는 게 무조건 숫자가 늘어나는 쪽으로만 세는 걸 의미하진 않아요. 예를 들어 500, 400, 300, 200, 100 이런 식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숫자 100씩 줄어드는 쪽으로 숫자를 세는 것도 띄어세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숫자가 늘어나든 숫자가 줄어들든 상관없이 일정한 숫자 간격으로 세워주는 거면 모두 다 띄어세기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교과서 문제를 한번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띄어세기를 하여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나와 있는 숫자를 보니까 3250만, 4250만, 빈칸, 빈칸, 7250만이라고 쓰여져 있네요. 지금 이 숫자들은 몇씩 띄어서 세워주고 있나요?
그렇죠. 1000만씩 띄어서 세워주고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3250만, 4250만, 그 다음은 5250만, 그 다음 6250만, 마지막 7250만 이런 식으로 띄어서 세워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친절하게도 규칙이 무엇인지 이미 다 나와 있어요. 여기는 1만씩 띄어서 세라고 되어 있고 여기는 100만씩 띄어서 세라고 되어 있네요. 선생님과 빈칸에 들어갈 숫자를 하나씩 찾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그럼 1만씩 띄어세기부터 해볼까요? 먼저 처음에 있는 숫자부터 읽어줘야겠네요. 이런 숫자를 쉽게 읽는 방법은 선생님이 4개, 1의 자리 숫자부터 4개씩 끊어서 읽어주라고 했죠. 그럼 이제 여기가 만의 자리니까 354만이네요. 근데 이제 오른쪽으로 1만씩 띄어세라고 했으니까 지금 여기에 들어있는 숫자가 356만이죠. 그러니까 이제 늘어나는 쪽으로 세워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4만에서 1만이 늘어나는 거니까 여기는 355만이 되겠죠. 그 다음 356만, 그 다음 여기는 357만이 됩니다. 이제 그럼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위로 올라갈 때는 100만씩 띄어서 세라고 했죠. 그럼 이제 100만짜리가 하나씩 올라가면 늘어나면 되겠네요. 그래서 맨 아래는 357만, 위에는 457만, 그 다음 557만, 마지막 657만이 되겠네요. 이제 여기 중간에 있는 두 개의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위로 올라갈 때는 100만씩 띄어서 세워주면 되는 거니까 지금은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356만이었으니까 위에는 456만, 그 다음 556만이 되겠네요. 마지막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칙을 정하여 띄어 세어 봅시다 라고 나와 있어요. 시작하는 숫자는 10억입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상을 잠깐 멈추고 여러분들만의 규칙을 정해서 10억을 시작으로 해서 띄어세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시간을 줄게요.
다 해보았나요? 그럼 선생님은 어떻게 이 숫자를 띄어 셌는지 한번 예로 보여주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이렇게 띄어 세어 보았습니다. 10억, 20억, 30억, 40억, 50억. 선생님의 경우에는 얼마씩 띄어 센 건가요? 맞습니다. 10억씩 띄어 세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큰 수를 가지고 띄어세기를 해봤어요. 띄어세기가 뭐였냐면은 일정한 수만큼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관계로 또는 방향으로 숫자를 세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숫자를 봤을 때 얼마씩 띄어 셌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각 자리의 숫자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래처럼 띄어세기를 한다면 지금 변하고 있는 자리 숫자가 천만자리 숫자죠. 근데 천만자리 숫자가 1씩 늘어나고 있네요. 즉 천만씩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아래처럼 읽어준다고 했을 때는 천만씩 띄어세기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오늘 배운 내용 이해가 잘 가나요? 오늘 배운 내용은 수학익힘책 14쪽과 15쪽을 활용하여 복습할 수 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반드시 풀어주세요. 알겠죠? 그럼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